반갑습니다. 전자기학, 아, 지난 시간까지 이제 전송선로를 끝내고 이번 시간에는 이제 공간에서 전파하는 전파, 전자기파. 이제 전파가 이제 두 단, 두 개로 나누는데 우리 일상생활에서 쓰는 전파, 이거를 이제 전자기파를 줄여서 전파라고 하는 것은 이제 electromagnetic wave 를 이제 전자기파를 줄여서 전파라고도 그러고, 어, 여기서 말하는 전파는 이제, 어, 이게 퍼져나간다, 뭐 소문이 퍼, 전파해 나간다 그런 것처럼 퍼져나가는 propagation, 이런 이제 두 개를 쓰는데, 그래서 헷갈리기 때문에 이제 전, 이 전자기파는 그대로 전자기파로 쓰고 퍼져나가는 것은 이제 전파로 많이 쓰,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유공간에서 이제, 어, 이제 이번 장 전체로 할 게, 어, 이제 균일 평면파에 대해서 할 건데, 이제 첫 번째로 자유공간에서 균일 평면파가 어떻게 전파돼 나가는가. 자유공간이라는 것은 이제 전기자기에서의 자유공간은 입실론 R이 일, 뮤 R이 일, 이제 요런 상황을 자유공간이라고 그러죠. 자, 이번 장에서는 이제 균일 평면파를 다룰 건데, 왜 균일 평면파를 다루는가 하면, 그 다른 모든 전자기파도 이제 일정 부분 그, 그 균일 평면파를 통해서 이렇게 해석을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 안테나에서 이제 전자기파가 이게 퍼져나가는 것은 이런, 어, 그 마치 그 물에 호수에 돌을 던져서 이렇게 파가 진행하는 것처럼 이렇게 퍼져나가는 건데, 이제 먼 곳에서 여기 보면 이, 이런 부분을 잘라서 보면 이것도 평면파에 아주 근접하죠. 그래서 평면파의 성질을 이제 알게 되면 다른 것들에 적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이유도 있고, 또 평면파가 다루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자기장 그 이제 우리 과정, 그 학교에서 배운 이 정도 과정은 이제 평면파를 주로 이 정도로 다루고, 또 더 깊은 것은 이제 안테나 공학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더 깊이 다루게 될 겁니다. 자, 먼저 이제 자유공간 내에서 전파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자유공간에는 그 소스가 없죠. 그 공간에 그 전류나 또 전하가 있지 않은 겁니다. 이렇게 쉽게 말하면 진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맥스웰 방정식이 E와 H만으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이제 뭐 J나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간다는 거죠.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 있고, 그러면 이제 이 식을 가지고 이 식의 의미를 보면 전기장의 시간 변화가 어떤 자기장의 회전 성분을 만들고, 자기장의 시간 변화가 다시 전기장의 회전 성분을 만들고 서로 이렇게 어, 엮인 그런 관계가 되죠. 그래서 어, 요것을 이제 그 E하고 H하고 또 엮여 있고 H하고 E하고 엮여 있는데 이거를 잘 하면은 E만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래서 전기장만으로 나타내는 식이 되면 그게, 그것이 이제 파동 방정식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룰 것은 전계와 자계가 놓여 있는 면이 파의 진행 방향에 수직하다. 그런 파를 다룰 거랍니다. 다룰 거라는 거죠. 이게 이제 파가 직방향으로 진행한다. 이제 축이 X축, Y축이 이렇게 있으면, 예, 우리가 생각, 이제 다룰 전기장이 뭐 이렇게 된 것은 다루지 않겠다는 거예요. 전기장이 이런 식으로, 또 자기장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지축에 수직한 이런 전자기파를 다루겠다는 거죠. 요런 파를 그 티이엠 wave라고 그럽니다. Transverse Electromagnetic Wave. 그래서 이제 이런 어, 진행하는 방향에 수직한 전기, 전계와 자계만 다루겠다. 그리고 어, 또 만약에 전기장에, 전기장에 대해서 생각해 본다면 직방향에 수직한 경우의 수는 무한히 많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있죠. 그래서 그거 다 고려하면 어려우니까 이제 전계는 이 X 전계, 아, 전계는 이렇게 X 성분만 있다. 있는 이런 전계만 따지겠다는 거죠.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이 X는 어떤 함수냐 하면 어, 이걸 이제 다시 한 번에 이제 깔끔하게 적는다고 그러면 X 성분이고 벡터, 벡터로서는 X 성분이고 어, 변수는 Z만의 변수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Z축을 따라가, Z축이 변하면 이렇게 Z 값이 변하면 변하지 X나 Y에 따라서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런 파다. 그러니까 뭐 요거를 이제 만약에 이, 이 파가 만약에 정현파라고 한다면 뭐 이제 이렇게 이렇게 그려본다고 하면은 이 필드는 다 X 방향으로 X 방향으로 향한다. 이건 부호만 다를 뿐이죠. 그래서 Z 방향으로 움직이면서 바, 바뀌고 Y 쪽이나 X 방향으로 움직이면 안 바뀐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요만큼 왔다. 여기서는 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에 이제 파도가 이렇게 치는데 이쪽에서 보니까 이 파면이 다 이렇게 X, Y 평면에 평행한 파면을 이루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X축으로 다가가더라도 위로 가더라도 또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그 되어 있는 파를 다루겠다는 겁니다. 요것이 이제 <clears throat> 그 우리가 다룰 이제 파의 특징입니다. X방, E는 X 방향으로 어, 향하고 있고 어, 함수는 Z 방향의 함수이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앞에서 이제 다루 나타난 식이 좀 변형, 이제 간, 우리가 좀 이해하기 쉬운 식으로 되죠. 먼저 이제 이 식을 보면은 E가 이렇게 이제 되어 있으니까 이것을 curl을 취하면은 이게 X 방향이니까 curl은 절대로 X 방향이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Y 방향에 아, 요거 이제 처음에 연산을 처음 하니까 한번은 이렇게 해볼게요. 이게 이런 뜻이죠. 여기에 curl E X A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요것은 Z만의 함수다. 괄호까지 쓰면 자꾸 복잡해지니까 보통은 이제 빼고 괄호는 빼고 씁니다. 이렇게 하면 명확해지죠. A, X의 cross product는 같은 방향의 cross product는 항상 영이 되죠. 그래서 남는 것은 이제 요걸 둔다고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계산할 필요가 없고, 남는 것은 이제 어 잠깐만요. 어 X, Y, 아, 그렇게 되겠네요.
남는 것은 이제 요, 요 벡터만 남겠죠. 그래서 y하고 z, x하고 하면은 어 이제 z 방향이 되는데 y의 성분은 없죠. 그래서 어 이제 에이지에 요 그대로 쓰면은요. 요 y, y의 편미분을 할 건데 이게 y의 그 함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z하고 x하고 방향 때문에 이렇게 될 거고, 이제 이렇게 될 건데, 어, 요것이 z만의 함수이기 때문에 이제 요렇게 쓸 수 있죠. 예, 그래서 좌변은 이제 이렇게 바뀌고, 우변 같은 경우는 어, 마이너스 이제 요것만 따져보죠. 요것이 어떻게 바뀔 거냐 하면 이제 이게 등호로 연결될 건데 이게 y 방향이니까 얘는 y 방향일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저 위에 이제 식을 <clears throat> 맥스웰 방정식 요 첫 번, 어, 또 식을 이제 다시 쓰면은 좌변이 에이와이의 디지의 디이엑스, 우변은 마이너스 뮤의 요거 라운드 t의 라운드 에이치와이의 에이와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에이와이 없어지면 예, 이제 조식이 나오죠. 지금 진공 자유 공간이기 때문에 뮤는 뮤 제로로 이제 나타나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아 지금 제가 잠시 착각했는데요. 아, 요것은 아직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제 phasor일 때는 어, phasor일 경우에는 이제 완전 미분이 되지만 지금 요것은 z 함수이자 이제 시간의 함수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요까지로 이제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요거 지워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 어, 요게, 요게 지시죠. 이렇게, 이렇게 된다. 그래서 이제 저기 첫 번째 식이 나오고, 두 번째 식도 이제 같은 식으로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면은, 어, 이제 두 번째 식이 나옵니다. 그것은 이제 직접 해보시고요. 이제 여기 두 개를 묶어서 이제 파동 방정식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제 요 식하고 이 식에서 뭐 요걸 이제 일 번이라고 그러고 요걸 이 번이라 그러면, 어, 일 번을, 예, 일 번을 가지고 한 번 더 미분을 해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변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될 겁니다. 이것은 이제 두 번 미분한 게 되죠. 두 번 편미분한 게 된다. 이렇게 되고, 여기는 미분 안 되는 상수는 빠져나오고, 예, 이렇게 될 건데, 이제 미분은 순서를 바꾸어서 해도 되, 되죠. 시간으로 미분하고 지수로 미분하나, 지수로 먼저 미분하고 시간으로 미분해나 같죠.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럼 요게 앞에 나왔던 식이죠. 여기다가, 어, 이제 이 번을 집어넣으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뮤 제로의 라운드 t의 라운드에 요 값이 바로 이제 요 값이니까 마이너스 입실론 제로 라운드 t의 라운드 이엑스 이렇게 되죠. <clears throat> 그럼 상수도 빠져나오면 이렇게 되고, 미분을 t로 이제 두 번을 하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해서 써보면 이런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요것이 이제 파동 방정식이 됩니다. 이 x에 대한 파동 방정식. 그리고 이제 같은 식으로, 어, 이 번을 이제 g에 대해서 편미분하면 여기서도 라운드 g에 라운드 x, 이엑스가 나올 거니까 그것을 또 이렇게 넣으면 똑같은 형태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똑같은 형태가 나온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전계에 대한 파동 방정식, 자계에 대한 파동 방정식이라고 합니다.